내 재산이 반드시 여러분들 반대로 채무가 내 개인 재산보다.
아무한테나 맡길 수 없으니까. 개인회생 개인파산 전문 법무사 최회동.
예, 여러분들 이번 시간에 개인회생의 무조건 기각사유 두 가지 및 자격요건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. 이 타이틀은 무조건 기각사유 두 가지, 이 사유가 해결이 돼야 개인회생을 신청할 수 있는 자격요건이 된다는 동전의 양면과 같은 얘기입니다. 자, 여러분들 개인회생은 이런 거거든요. 이제 크게 두 가지가 소득하고 재산 문제인데, 일단 소득부터 한번 좀 말씀을 드릴게요. 개인회생의 전제가 뭐죠? 여러분들 한 달에 얼마씩 내가 갚는 거잖아요. 그럼 갚으려면 소득이 있어야 되잖아요. 소득이. 이 소득은 내가 내 육체적 정신적 노동으로 내가 버는 지속적이고 계속적인 소득이어야 됩니다. 누가 그 소득을 임의로 발생시켜줘서 개인회생을 진행할 수가 없습니다. 근데 이 소득은 반드시 사 대 보험을 가입해야 되고 뭐 이런 건 아니고요. 내가 실제로 경제활동을 해서 소득 발생을 하면 됩니다. 그래서 소득이 없으면 무조건 기각입니다. 소득이 없으면. 그 다음에 또 하나, 소득만으로는 채무 변제금을 납입하기에는 턱없이 부족할 경우에도 기각이 돼요. 자, 예를 들어서 지금 이 인 부양가족이 이백칠만 원인가요? 한 이백칠만 원 아마 그 정도 될 건데, 이제 생계비가 이백칠만 원 인정된다고 가정을 할게요. 그런데 이 채무자분이 이백십만 원 번다고 가정을 할게요. 그럼 이백십만 원에서 이백칠만 원을 공제하면 한 달에 변제금으로 납입할 돈이 삼만 원이죠. 그러면 삼 년 동안 삼십육 개월 내봤자 백만 원 돈이고 오 년 내 육십 번 내봤자 이백만 원밖에 안 돼요. 근데 이 이분 채무가 한 오천만 원 된다고 해, 해봅시다. 그러면 원금 변제율이 뭐 일 퍼센트도 안 되죠. 이 퍼센트. 이런 경우는 무조건 기각사유예요, 여러분들. 그러니까 소득에서 일정 변제금이 만들어지고 이 변제금이 삼 년에서 오 년 동안 갚아질 때 최하 원금의 오 퍼센트 이상이 돼야 됩니다. 근데 실무적으로는 오 퍼센트 갖고는 법원에서 받아주지도 않아요. 보통 십 몇 퍼센트 이상은 나와야 돼요. 두 번째, 여러분들 이 재산 문제인데 개인회생은 이런 거예요, 여러분들. 개인회생이나 개인파산이 왜 있는 거죠? 이 사람이 지금 현재 갖고 있는 재산이나 소득 활동으로 본인이 지고 있는 채무가 감당이 안 되기 때문에 법으로서 이 사람을 구제해 주기 위한 제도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채무자 회생 및 파산에 관한 법률에서도 대원칙이 있어요. 청산가치 보장의 원칙이라는 게. 그게 뭐냐면 내가 가진 재산보다는 채무가 더 많아야 도움이 필요하겠죠, 여러분들.
내가 가진 재산이 일억이야. 채무는 팔천만 원이야. 그러면 법이 도와줄 필요가 없어요. 일억 재산을 처분해서 팔천만 원 갚으면 되니까. 근데 반대로 내 채무는 일억이야. 내가 가진 재산은 오천밖에 안 돼. 이걸 처분해도 이 채무가 해결이 안 돼. 그렇기 때문에 법이 들어와서 이거를 조정해 주는 법이란 말이에요. 그러니 내 재산이 반드시 여러분들 채무보다는 적어야 됩니다. 반대로 채무가 내 개인 재산보다 많아야 돼요. 그렇기 때문에 개인회생을 진행하면서 내 개인 재산을 지키면서 여러분들 개인회생을 유지시켜주는 이유가 청산가치 보장원칙 두 가지에서 작용하는 거예요. 이렇게 첫째, 채무가 내 재산보다는 많아야 된다. 둘째, 내 개인 재산보다는 채무 비율이 많아야 개인회생의 최소한의 신청 자격 요건이 주어지는 겁니다. 반대로 얘기하면 이 두 가지가 안 되면 곧바로 서류 보고 바로 기각 결정이 나오게 됩니다.